안녕하세요. 대학어디가TV 3분 상담의 상담입니다. 오늘 질문 주세요. 네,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수료하고 자퇴 후에 해외로 유학을 다녀왔는데 1학년 2학기로 재입학해도 농어촌 특별전형 인정되나요? 예, 우리 대학 입학전형 기본사항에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 지원 자격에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재학기간과 거주기간은 연속된 연수만을 인정함. 이게 무슨 뜻이냐? 농어촌의 12년 과정이랑 6년 과정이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12년은 본인만 농어촌에서 초등학교 입학 시부터 고등학교 졸업 시까지 전교육과정을 이수, 거주해야 하는 거고요. 6년은 학생과 부모가 모두 농어촌에서 중학교 입학 시부터 고등학교 졸업 시까지 중고 전교육과정을 이수하고 거주해야 하는 전형입니다. 네, 이때 연속된 연수만을 인정한다는 이야기는 학생이 초중고 6년, 3년, 3년 총 12년을 쭉 다니는 평범한 보통의 상황을 인정한다는 의미인데요. 물론 질문 주신 내용처럼 개인마다 특이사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유학의 종류와 성격이 중요한데요. 실제로 대학들이 이 연속된 연수만을 인정함 조항에 따라서 지원자격 심사 때 서류에서 연속되지 않은 상황이 발견되면 그 연유와 사연을 꼼꼼하게 검토하고 있습니다. 고등학교에서 자체 프로그램에 선발돼서 해외 교환학생 프로그램의 경우나 비슷하게 도시지역의 자매결연 학교에서 특정 학과를 특정 학기를 다닌 경우 인정하는 대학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 다시 본 소속 고등학교로 돌아오면 동급생과 같은 학기로 다시 공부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질문 주신 분의 내용은 자퇴 후에 1학년 2학기로 재입학하셨다는 내용으로 추측컨대 자발적, 개인적 유학으로 보여집니다. 예, 그런데 이 전형이 농어촌 학생 특별전형입니다. 차등적 보상 기준에 의거해서 고등교육을 받을 기회를 균등하게 제공하기 위해 소득, 지역 등의 차이를 고려하여 선발할 필요가 있는 경우 선발하는 전형입니다. 이러한 본 전형의 본래 목적과 취지와 연속되지 않은 연수가 발생한 사유가 부합하지 않는다면 대학은 지원 자격을 인정하지 않을 권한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개인적 유학이니까 이 학생은 특별전형의 기회를 주어야 할, 다시 말하면 배려되어야 할 학생이 아니다 라고 단적으로 결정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런 상황이 발생하면 제출서류 보완 의무와 지원 자격 검증 내실화 원칙에 따라서 추가 서류를 제출받거나 소명 자료를 받게 됩니다. 실제로 농어촌 지역의 학교에 재학하고 농어촌에 거주해야 한다는 개념이 매우 중요한 전형이니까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대학입학전형관리위원회 등의 심의를 거쳐서 지원 자격 충족 여부를 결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이와 비슷한 상황으로 질병 휴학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부모님 중 한 분께서 병환이 있으셔서 간호를 위한 어쩔 수 없는 휴학도 있을 수 있습니다. 상담이도 실제로 접한 케이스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안타까운 사연, 말 못할 사연들이 참 많지만 대입의 공정성 측면에서 본다면 검증이라는 절차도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그런데 대학에게는 지원 자격 충족 여부를 결정할 권한은 있지만 지원자가 말한 상황이 맞는지를 조사하거나 지원자로부터 서류를 받아낼 권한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권한이 제한된 상황에서 지원자의 서류가 충분하지 않다면 마음 편하게 지원 자격을 충족한다고 결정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네, 결론적으로 이 지원 자격 검증 과정이 매끄럽지 않은 경우 대학은 최종 지원 자격 충족 결정을 내리기 어렵습니다. 개인적 유학과 질병 휴학이 연속된 연수만을 인정함에 반하는 것인지 아닌지 무자르듯 딱 결정을 내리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럴 수 있었다면 이미 기본사항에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었을 겁니다. 네, 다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농어촌 특별전형은 소득과 지역 등의 차이를 고려할 필요가 있는 특별전형이고, 연속된 연수만을 인정한다는 것은 농어촌에서 초중고 12년 또는 중고 6년을 쭉 다니는 평범한 학생을 의미한다는 것에서 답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끝!